여러분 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입니다. 자, 우리는 계속해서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마태복음 구 장 십이 절 말씀을 위대한 의사와 그의 환자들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아멘. 자, 우리가 바로 앞선 시간에서는 세 번째 요점을 살펴보았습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다라는 말씀에 주목을 했었습니다. 자, 위대한 의사이신 주님께서 오신 것은 죄인이 그분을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만 주님께서는 오시는 것이죠. 자, 오늘 우리가 읽을 내용은 네 번째 요점과 마지막 다섯 번째 요점까지입니다. 자, 그럼 설교 본론의 내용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또 다른 요점을 다루게 되었는데 조금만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네 번째 요점에서 우리가 살펴볼 것은 본문이 역설하는 대로 필연적으로 다음과 같은 논리가 형성된다는 것입니다. 즉, 온전한 자들, 즉 필요성을 전혀 갖지 아니하는 자들은 그리스도의 도움을 전혀 필요로 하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물론 그런 이들은 혼자 내버려 둬야 합니다. 상식적으로 의사는 완전히 건강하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처방전을 발부하지 않습니다. 의사가 그런 사람들에게 약을 내주겠다고 생각하는 일은 전혀 없습니다. 건강한 사람에게 처방전을 보내면 처방전을 불 속에 집어넣거나 아니면 약은 거리에 던져질 것입니다. 처방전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처방전을 받으면 자신이 굉장히 크게 모독을 받았다고 여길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인류를 그저 모독하려고 세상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인간이란 존재가 스스로 생각하듯이 그렇게 훌륭하다면 자신을 높이게 내버려 두고 또 자기는 건강하다고 생각하는 대로 내버려 두어야 합니다. 구원이 요청된다는 생각이 들더라도 자기 스스로 구원하게 내버려 두십시오. 건강한 사람에게 의사를 보내는 것이 의사에게도 모독적인 일입니다. 의사가 자기를 오라고 한 그 사람의 문 앞에 와서 문을 두드립니다. 여기 아프신 분이 계시나요? 라고 첫 번째 질문을 던지겠죠?
아무도 없는데요? 우리는 다 건강합니다. 의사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우리는 다 건강해요. 우리는 저 아래 사는 사람들 같지 않습니다. 열도 없고요. 홍역에도 걸리지 않죠. 우리는 그런 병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의사 선생님을 보니까 참 반갑네요. 반갑지만 우리는 그런 문제와 아무 상관이 없어요. 자, 이때 그 의사는 자신이 감쪽같이 속아서 거기에 가게 되었음을 대번에 알게 될 것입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대단히 많은 사람들로부터 그러한 대접을 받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주여, 비참한 죄인들이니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라고 말하는 것을 듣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비단 옷과 모든 사람의 눈에 띄는 화려한 옷을 차려입은 사람들입니다. 훌륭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 가서 물어보십시오. 그러면 그들은 우리는 비참한 죄인들이 아닙니다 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의 등에다 저는 비참한 죄인들이라며 욕을 해주고 싶습니다. 그렇게 하여 그들이 그것을 견뎌낼 수 있는지 알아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여기 예배당에 왔습니다. 제가 죄인들에 관해서 기도한다면 어떤 사람들은 예, 그렇습니다. 우리는 죄인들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둘러서서 자, 우리 십계명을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은 그것을 어겼죠? 라고 말했다 합시다. 그렇다면 아마 여기 이럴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저는 어떤 그릇된 일을 특별히 했다는 걸 알지 못하겠어요. 내가 아주 눈에 띄는 실수를 했다는 느낌이 들지 않네요. 여러분, 아닙니다. 그렇게 말하면 사실 여러분은 전혀 아프지도 않은데 사람을 그리스도께 보내어 오시라고 한 모독적인 처사를 한 셈입니다. 여러분이 그것이 예의라고 생각하여 했더라도 무례함보다 더 나을 게 없습니다. 건강한 사람은 의사가 전혀 쓸데없습니다. 그 사람은 의사의 의술을 전혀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의사가 자기의 지식을 생각하면서 이와 같이 말합니다. 아니, 이 모든 지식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아프지 않은 사람에게 와 있으니 참 나도 바보 같구나. 당신이 아프다면 최선을 다해서 내가 애를 쓰겠지만 당신에게 아무 문제가 없으니 내가 도와야 할 여지가 전혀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몸이 아프지 않을 때는 아무리 최고의 의사라도 여러분에게는 청소부만큼의 용도밖에 소용이 없을 것입니다. 그와 같이 여러분이 진실로 자기가 죄인이라고 고백하지 않으면 예수님은 여러분이 보기에 전혀 보배롭지 않을 것입니다. 그저 보통 사람에 불과해 보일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프지 않다면 의사에게 감사할 마음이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의사에게 감사를 표하지 않을 것입니다. 자기에게 구원이 절실하다는 느낌이 없는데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구원하셨다고 결코 감사할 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다시 그리스도를 존중하는 일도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자기 의에 충만한 현재의 심령 상태를 그대로 가지고 하늘에 들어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뭐라고 하겠습니까? 여러분이 스스로에 대해서는 잘했도다 라고 말할지 몰라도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하는 일이나 영광을 돌리는 일은 전혀 하지 않을 것입니다. 사람은 그리스도를 깊이 필요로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지라도 그리스도를 찬미함으로 그리스도의 보좌를 영광스럽게 밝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제가 생각하기에 제가 말씀드려 온 것이 정말 구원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는 달콤한 음악같이 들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구원이 필요 없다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조롱하는 말처럼 들렸을 것임에 틀림없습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 요점으로 결론적으로 병든 자들은 예수님께 치료받을 것이다 라는 사실이 필연적으로 뒤따라옵니다. 다음과 같은 질문을 오늘 아침 이 예배당의 구석구석에 던져야 합니다. 내가 병든 자입니까? 내가 죄인인가요? 그러면 나는 예수님을 필요로 하며 예수님을 내게 오게 할 유일한 한 가지는 바로 그 필요성뿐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하겠죠. 하지만 나는 너무나 큰 죄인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은 매우 큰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구주편에서 더 큰 능력을 발휘할 여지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그리스도께서는 은혜를 베풀어 아주 큰 영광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죄인이여, 그분을 믿으십시오. 그분이 그대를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그분이 그대를 구원하실 수 있다고 믿으십시오. 그대의 큰 죄를 숨기지 마십시오.
또는 오, 그러나 저는 너무 많은 죄를 지었어요 라고 말하겠죠? 자, 그러면 다시 여러분은 더 큰 필요가 있는 것이며 그 필요만큼 의사를 불러와야 하고 그대에게 필요가 그렇게 많다면 그만큼 문을 더 많이 두드려야 할 것입니다. 그만큼 초인종을 더 눌러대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그분이 더 황급히 나올 것입니다. 그러면 그대의 죄 하나하나를 다 아뢰며 간청하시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간절히 구하십시오. 자, 그러면 또 이렇게 말하겠죠. 그렇습니다. 그러나 목사님, 저는 너무 오랫동안 병들었어요. 그런 경우는 매우 나쁜 경우입니다. 그의 돌보심이 그만큼 더 필요합니다. 주님께서는 삼십육 년 동안 불구의 몸으로 있던 여인을 치료하셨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삼십육 년 동안, 아니 팔십 년 동안이라 할지라도 여전히 그분은 능히 치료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는 필요가 여러분이 내세울 유일한 구실입니다. 여러분, 이 점을 유념합시다. 여러분은 분명히 매우 큰 구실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매우 큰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또 다른 사람은 이렇게 말하겠죠. 아, 그런데 나는 치료받았다고 생각했는데 그 후에 다시 병이 도져버렸어요. 뒤로 물러가 미끄러진 자예요. 여러분, 그런 병이 든 자에게 주어지는 특별한 약속이 있습니다. 호세 십사 장 사 절 말씀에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겠다. 자, 여기에 특별한 경우를 위한 특별한 약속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분을 원하십시오. 이 큰 죄, 곧 침륜의 죄가 있습니다. 그분에게 가십시오. 그분에게 가서 제게 와 주십시오 하고 요청하십시오. 자, 그러면 또 다른 사람이 이렇게 말하겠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나 나는 죄를 느끼고 싶은데 그럴 수 없어요. 여러분, 이것은 여러분이 주 예수님을 얼마나 많이 필요로 하는지를 증거할 뿐입니다. 자신이 예수님을 필요로 한다는 것을 마땅히 알아야 하는데 알지조차 모르니 말입니다. 여러분은 느낄 수조차 없습니다. 왜냐하면 마음에 돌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구실 삼아 그리스도께 나아가십시오.
나아가서 이와 같이 말씀하십시오. 예수님, 저는 다른 어떤 사람보다 당신을 더 필요로 합니다. 왜냐하면 그래도 약간은 건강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병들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런 의식마저 갖고 있지 못합니다. 저는 당신을 원합니다. 오, 당신을 어느 누구보다 더 필요로 합니다. 자, 그러면 또 여러분 중에 이렇게 말할 분이 있겠죠. 그러나 믿고 싶은데 믿을 수가 없어요. 자, 그런 경우라면 여러분은 기존의 죄에 그 죄까지 더하여 말하고 여러분의 불신앙을 솔직히 고백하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믿음을 주셔야 할 큰 필요성을 아뢰십시오. 그리고 그분에게 가십시오. 그리고 주님께서 여러분을 도우사 그 죄마저 용서하실 수 있음을 믿게 해달라고 구하십시오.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하겠죠. 좋습니다. 그런 일들에 관해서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저는 더 악해져요. 사랑하는 친구요, 저는 그 말을 들으니 기쁩니다. 더 악해짐을 느끼는 현상은 치료의 한 부분입니다. 여러분이 계속 악해진다고 생각해 봅시다. 자신이 마귀처럼 검고 구원받지 못한 영혼처럼 저주를 받았다고 느끼게 되었다고 합시다. 그런데도 여전히 여러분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동안 그 위대하신 의사께서 여러분을 치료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전히 그것을 큰 구실로 삼아 주님께 나아가 주님을 필요로 하고 주님을 원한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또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하겠죠. 내가 유일하게 필요로 하는 것이 바로 주님이시라는 것을 아뢰 방도를 모르겠어요. 사랑하는 친구요, 그대는 무엇을 주님 앞에 탄원하겠습니까? 그저 그대가 거지처럼 구걸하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내가 거짓 신사가 되어 구걸해야 한다면 저는 이 검은 코트를 입지 않을 것입니다. 만일 제가 검은 코트를 입고 있다면 옷 여기저기에 구멍을 뚫으려고 애를 쓸 것입니다. 왜냐하면 거리에 나가서 구걸을 할 때 꼭 해야 하는 큰 일은 지나가는 사람으로 하여금 정말 이 사람은 궁핍하다고 확실히 느끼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싹 말라 눈만 퀭한 거지들은 자기에게 행운이 될 만한 얼굴을 가진 셈입니다. 그들의 볼은 폐병으로 하얗게 야위어 있습니다. 몸은 굶어 죽어가는 사람처럼 마르고 야위어 있습니다. 넝마 조각 같은 옷을 겨우 걸쳐 입었습니다. 그리고 한쪽 길모퉁이에 웅크리고 앉아서 종이 위에다가 나는 굶어 죽어가고 있어요 라고 씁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지나치면서 돕지 않을 수 없습니다. 주머니에다 손을 넣으면서 여기 이 사람 정말 곤궁에 빠진 사람이구만 이라고 말하겠죠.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구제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지의 최선의 구실은 절실한 필요성입니다. 여러분은 곤궁합니다. 굶어 죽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사정을 아뢰십시오. 하나님을 설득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만들어낼 수 있는 최선의 경우는 나쁜 사정입니다. 할 수 있는 한 나쁜 사정을 아뢰십시오. 가장 나쁜 사정이 최선의 경우라고까지 말하겠습니다. 변명을 늘어놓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죄를 있는 그대로 아뢰십시오. 더 작게 보이게 하려고 시도하지 마십시오. 주님의 주권적인 은혜 없이는 자신이 영락없이 망할 곤고한 사람임을 아뢰십시오. 자신의 죄책과 비열함을 인정하고 자신이 혐오스러운 존재라는 걸 생각하며 그분 앞에 납작 엎드리십시오. 그리고 아뢰십시오. 오 주 예수여, 만일 주님께서 치료하실 자를 찾으신다면 제가 바로 그 사람입니다. 떠벌려 많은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는 경우를 찾으시고 여론이 촉각을 곤두세우고 모든 것을 치료하시는 당신의 약에 크게 감탄하게 될 경우를 찾으신다면 주님, 제가 바로 그 사람입니다. 만일 주님께서 거름더미 위에 있는 욥처럼 지독한 상처와 곪아 터진 곳으로 가득한 사람을 원하십니까? 정말 너무 멀리 갔던 어떤 사람을 찾으십니까? 곪아 터지지 않은 곳이 하나도 없는 사람을 찾으십니까? 주님, 제가 바로 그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분이 바로 그대의 구주이십니다. 주님은 그대와 같은 경우들을 만나기를 좋아하시니 그대도 그와 같은 구주를 만나는 걸 즐거워해야 합니다. 그대에게 요청되는 것은 다만 그분이 그대를 구원하실 수 있음을 믿고 그렇게 하도록 그분을 신뢰하는 것뿐입니다.
만일 그대가 그분을 안다면 그대는 그분을 믿었을 것입니다. 그분은 구원하시기를 즐겨하십니다. 가장 비열한 자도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그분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의 성령께서 여러분을 인도하사 그분을 이해하게 하시어 그분을 신뢰할 수 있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만일 여러분이 그분을 신뢰하기만 한다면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죄인이여, 그대의 죄가 용서되었도다. 힘을 내거라. 즐거워하면서 그대의 길을 가거라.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서 이 말씀에 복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건강한 사람은 의사가 전혀 쓸데가 없죠. 진실하게 자기가 죄인인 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구원을 받은 것에 감사하지 않을 것이고 그리스도도 존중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는 방식의 첫 번째가 자신의 죄를 깨닫고 겸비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한 자만이, 그렇게 된 자만이 구원을 소중히 여길 것이고 또 그리스도께 감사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병든 자들은 예수님께 치료를 받을 것입니다. 어떤 심각한 상태에 있든지 자신이 죄에 병든 것을 알고 구주 예수님을 필요로 하는 자들은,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와 주시기를 요청하는 자들은 죄 용서와 의롭다 하심을 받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은 죄로 병든 자신에 대해서 깨달았습니까? 자신에게 그리스도가 절대적으로 필요함을 알고 있으십니까? 혹 교회 안에 들어와 있다는 것으로 죄에 병든 것에 무뎌져 있는 것은 아닙니까? 자, 하나님께서 이 스펄전 목사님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자신의 영적인 형편을 살피고 또 병든 모습을 발견하게 하셔서 위대한 의사이신 주님께 치료의 은혜를 간구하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의 영적인 형편을 살피게 하여 주시고 자신의 병든 영혼의 상태를 발견하고 예수님께 나아가 치료하시는 예수님의 그 은혜를 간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로 하여금 교회 안에 들어와 있다는 것만으로, 또 교회 안에 내려주신 은혜의 수단 아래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 우리의 영혼이 안전하다고만 생각하는 그런 위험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의 영혼이 병들어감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무뎌져 알지 못하는, 깨닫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과 말씀으로 늘 인도하시고 깨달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필요함을 고백하며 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은혜 보좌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부탁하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